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분들을 위한 가성비 채널 쉽고 편하게 알려드리는 편집하는 캡틴입니다. 자, 오늘은 모바비 기능 중에서 오디오 강의를 몇번 따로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오디오에 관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디오 볼륨 조절하는 방법하고 제가 작업을 할때 오디오를 다뤘던 그 중요한 기능들을 몇 가지 한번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바로 배우러 가보실까요? 자, 이렇게 오바비를 실행을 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거는 꼭 비디오 트립이 아니어도 이렇게 오바비에 존재하고 있는 이런 음악에도 똑같이 적용하면 됩니다. 이 음악 클립이나 이 비디오 클립, 여기서 적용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기본적이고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볼륨 조절하는 방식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음악을 들어봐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음악 소리가 커 가지고 제 말소리가 묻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볼륨 조절 을 하실 때는 일단 이 오디오 클립 이라든지 아니면 비디오 클립을 더블 클릭을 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클립 속성이 나오죠 그래서 비디오 클립이 소리가 작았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올려 줍니다 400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 주시고 소리가 컸던 볼륨을 이렇게 낮춰 줍니다 낮췄는데 이래도 좀클 겁니다 그래서 이 오디오 클립 자체의 볼륨은 100% 이기 때문에 여전히 큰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볼륨을 낮춰 주는 형식으로 이렇게 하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뭔가 음은 좀 낮아졌고, 제 목소리는 커졌죠. 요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볼륨을 높이고, 이 클립에 있는 오디오를 낮추신다든지 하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보이는 이 발을 잡고, 이렇게 조절하는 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섬세하게 잘안 되더라고요. 6%에서 8% 이렇게 밖에 안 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1%, 2% 이렇게 되진 않고, 여기 클립 속성, 여기서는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되니까, 요런 걸로 좀 구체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하는 게 제가 주로 오디오 볼륨을 맞추는 가장 기본적이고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또 여기서 조금 더 응용한 버전을 알려드릴게요. 응용하는 버전은 소리가 커졌다가 작아졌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원하는 부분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저는 이 부분을 서서히 커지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클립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하얀색 바가 생겼을 때, 여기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댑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 혹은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볼륨 포인트가 생긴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이 부분에서 나는 이렇게 줄이고, 여기서는 음악이 나왔다가, 여기서 아예 안 나왔다가, 이렇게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 조절하시면 됩니다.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분들입니다. 이렇게 거의 안 나왔다가 서서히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부분 부분 조절하셔도 되고 마찬가지로 시작할 때 그리고 혹은 음악이 끝날 때 그럴 때는 여기 있는 화면 페이드인 페이드아웃 되는 것처럼 똑같이 페이드인 페이드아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음악이 페이드아웃 서서히 커지면서 적용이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처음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2초 간격으로 서서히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페이드인 페이드아웃 적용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음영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여기 기타 도구 보시면 오디오 편집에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이퀄라이저, 이퀄라이저는 조금 더 세세하게 음 컨트롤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전문가가 아니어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여기서도 보시면은 볼륨을 강화시킨다든지 음악을 더 보강한다든지 음성을 보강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수동으로도 맞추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dB, dB는 데시벨입니다. 내가 말하는 이 영상의 음성의 크기를 말하는 겁니다. 크기 그리고 이 헤르츠는 주파수입니다. 주파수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시면서 맞추셔야 됩니다. 이 주파수에 대한데시벨인 겁니다. 그 31 주파수가 나타나는 곳에 나는 데시벨을 이렇게 올리고 싶다. 요렇게 뭐 맞추던지 뭐 2kHz 되는 곳에 데시벨을 나 낮추고 싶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보시면은 어떤 느낌인지 조금씩 조금씩 티가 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퀄라이저로 조절하는 방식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로 밑에 보시면 소음 제거 보이시죠? 소음 제거는 이런 음악이라든지 이렇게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이 영상에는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이 음질 자체가 깔끔하다 보니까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임의로 다른 영상을 하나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파도 치는 영상입니다. 들어보시면, 이렇게 파도 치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 이럴 때, 이렇게 클립을 선택을 하고, 마찬가지로 도구창 들어가서 소음 제거 들어가신 다음에, 퍼센테이지를 줄이시면 됩니다. 100%, 아니면 50%, 수치를 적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고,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런 식으로 소음이 잡힙니다. 그래도, 따닥따닥따닥 따닥 따닥 이렇게 막 소리가 나는 그런 완벽한 잡음은 잡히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퀄라이저 기능이라든지 혹은 볼륨 포인트를 가지고 조절을 해서 이렇게 수동으로 맞추다 보면 내가 원하는 부분 어느 정도 삭제를 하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 강의를 하면서 사용을 해보니까 완벽하게 막 전문적인 프로그램처럼 잡히진 않지만 이 방법이 최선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모바비 안에서 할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